안녕하세요, 환타입니다. 스파이더맨 투에 이어 플레이한 앨런 웨이크 투는 여러모로 저에게 첫 경험을 안겨준 게임이었습니다. 유튜브에 게임 영상을 올린 후 거의 첫 공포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이었고, 처음으로 구매를 후회한 게임이었으며 처음으로 환불하지 않아 다행이다 싶은 게임이자 처음으로 플레이 중 스토리 이해도가 오십 퍼센트 이하인 게임이었네요. 이하 소감은 개인적인 것으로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일단 좋았던 점을 꼽자면 빼어난 그래픽과 영화적 연출, 게임 그래픽과 실사 영상이 섞여서 나오는 경우 보통은 그 둘 사이의 퀄리티 차이가 있어서 득보다 실이 더 많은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게임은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성능 모드로 돌렸음에도 어색함을 별로 느끼지 못했습니다. 거기다가 컷신 형태가 아닌 플레이 중의 대화에서도 등장인물들의 표정 묘사가 상당히 디테일해서 몰입도도 장난이 아니었고요. 그리고 영화 같은 인게임 및 실사 연출은 감탄사가 절로 나오게 하는데, 포엠 시어터에서 나올 때 상영되는 약 십오 분 분량의 단편 영화는 내용은 이게 뭔 소리야 하면서도 계속 보게 되는 흡입력이 있을 정도였어요. 상당히 좋은 음악. 챕터 사이에 나오는 음악은 뭐 하나 거를 것 없이 모두 좋습니다. 특정 챕터와 최종 전투에 나오는 락 음악은 말 그대로 영혼을 불타오르게 하고요. 아쉬운 점이 몇몇 챕터에서 같은 곡이 반복되는 부분이긴 한데 이게 스토리와 연관이 있는 가사라서 이해는 갑니다. 적당한 난이도의 전투. 적에게 빛을 비춰서 암흑장막을 벗긴 후 총을 쏴서 맞추고 공격을 회피하는 간단한 방식의 액션이지만 한정된 탄환, 배터리 등으로 인해 제법 쫄깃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아이씨. 패턴은 몇 패턴 안 되는데.
전투가 싫으면 그냥 도망만 가도 되고요.
아니 진짜.
처음에는 대부분 근접형 적이 나오지만 중반 후반으로 가면서 원거리 공격도 섞어서 하고 굉장히 빠른 이동으로 접근하는 적도 있어 전투의 재미가 나쁜 편은 아니네요.
아니 길이 어디야? 어디로?
액션이 중심이 되는 게임이 아니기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 아쉬웠던 점은 뭐냐? 거지 같은 자막 싱크. 자막 싱크가 빠른 것은 둘째치고 한꺼번에 미리 쏟아져 나오기도 하고 심지어 먼저 나온 자막이 사라지지 않기도 하는 총체적 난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뭐, 뭐야 이거? 뭐, 이게 뭐야 이거?
일주일 내 패치를 하겠다고 하는데 이 대본을 쓰는 현재 일 점 공 점 공 점 칠 버전에서도 해결이 안 된 것 같군요. 거지 같은 모호함. 플레이 중 이해도 오십 퍼센트 이하라고 할 정도로 전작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도대체 뭔 말을 하는 건지 알기 힘든 대사와 시적인 표현, 그리고 뭔가 예술적으로 포장한 문구들은 스토리 작가가 무슨 예술병이라도 걸린 거 아니야?
첫 번째 단어를 물가, 물가에서 태어, 깨어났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고, 이게 앞서 말한 자막 땡김 버그로 더더욱 알기 힘들게 되었던 점은 정말 좋지 않았습니다.
숲과 바다 사이.
여기도 뭔가
거지 같은 길찾기. 서바이벌 호러라는 장르에 어울리는 선택이었겠지만 미니맵이 없어서 계속 지도를 열어가면서 플레이해야 하는 점은 귀찮은 점이 더 많았습니다.
불 켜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느낌이고. 차 돌았네 그러면?
거기다가 지도나 추리 플러스로 들어가도 시간이 흐르는 부분은 사실성은 있었지만 편의성은 없기에 이 부분에서의 게임적 허용이 좀 아쉬웠네요.
이렇게 돌아. 요거를 아까 봤는데
이외에도 쏘면 부서질 것 같은 자물쇠를 커터가 없어서 문을 못 여는 부분은 위에 추리 및 지도에서 시간을 흐르게 했으면서 이건 왜 이따위로 비사실적으로 만들었나 싶더군요.
요거는 방법이 없다.
아, 보급품 상자 자물쇠도 마찬가지고요. 커터로 자르면 되고 유리창 깨고 자물쇠 열면 될텐데.
뭐야?
거지같은 파밍. 상자, 서랍 등을 뒤져도 아이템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항상 탄환 부족에 허덕이게 됩니다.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주변을 더 탐험하고 싶어도 자원 부족에 망설이게 되고 그냥 목적지 일직선을 선택하게 되네요.
아니 이런 거 왜 있는 거야 도대체? 호랑나비
이 회차나 뉴게임 플러스에서는 좀 여유있게 돌 수 있겠지만 이 게임이 멀티 엔딩도 아니고 굳이 또 해야 하나 싶기에 일 회차에서 적을 잡으면서 탐험을 충분히 할 수 있게 했어야 하지 않나 싶어요.
세트. 아니 잠깐만.
대빵만한 보급물 박스에 권총탄환 몇 개 들어있는 걸 보면 얼척이 없더라고요.
권총 말고 산탄총.
총평. 일 회차 플레이로 엔딩을 보고 딱 떠오른 생각은 재미없지만 재미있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참 뺑뺑 돌면서 길을 찾을 때는 지루함에 지쳐 이게 재미있나 싶었고, 필수로 해야 하는 퍼즐을 풀 때는 번역 문제, 단서 부족 등으로 짜증도 났고, 가끔 벌어지는 전투에서는 탄환 부족에 적은 자꾸 리스폰되어서 난감할 때가 더 많았는데 등장인물들의 뛰어난 연기와 영화적 연출로 표현되는 스토리 진행이 너무 뛰어나서 단점을 다 덮어버렸네요. 살짝 아쉬운 면은 전작에서 이어지는 내용이기에 이해가 어려운 부분도 있었다는 점과 앨런의 태생적 설정은 그렇다 치더라도 결국 사건 해결을 사과의 초능력으로 귀결시킨 부분은 좀 억지스럽지 않나 하는 부분이랄까요? 앞으로 패치를 통해 버그도 해결하고 뉴게임 플러스 등도 추가되고 두 개의 디엘씨 나이트 스프링스와 레이크 하우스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이후의 지원은 기대되지만 굳이 할 생각은 안 들고 있네요. 지금까지 루프와 spiral의 차이점을 생각 중인 환태였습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